악성 민원에 시달려 숨진 김포시 공무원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민원인 2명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직원 보호를 위해 홈페이지에 공무원 신상을 비공개로 바꾸는 지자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황정환 기자입니다.
지난 2월 지역 온라인 카페에 올라온 글입니다. 공사로 교통정체가 극심하자 김포시를 비난하는 내용입니다. 댓글에는 담당 부서 주무관의 이름과 내선 번호까지 이른바 좌표찍기입니다. 결국 해당 공무원은 닷새 뒤 차량에서 숨진 채 발견돼 공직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런 민원의 현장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이 얼마나 열악한 환경인지 다른 분은 아마 모르실 겁니다. 직접 접해보지 않으시면.
수사에 나선 김포경찰서는 공무원 신원과 악성 글을 올린 민원인 2명을 명예훼손 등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김포시는 홈페이지에 직원 신상 정보를 비공개로 전환하는 등 공무원 보호에 나섰습니다.
상담 심리 제도를 도입한다거나, 그다음에 콜센터 전용 창구를 만든다거나, 그리고 이제 이 민원인들이 민원 제기를 악성을 했을 때에 법적으로 바로바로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경기도 지자체 내에서도 이러한 움직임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김포시를 포함해 화성과 오산시 등 8곳도 담당 업무와 내선 번호만 공개했습니다. 수원시와 과천시도 공무원 신상을 비공개하기로 결정하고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인천에서는 10개 군구 중 미추홀구와 부평구, 서구, 중구 등 4곳이 동참했습니다. 전국적으로 공무원 신상 비공개 움직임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행정안전부는 다음 달 초 악성 민원 대응 등을 담은 종합대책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OBS 뉴스 황정환입니다.